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자, 전날 미국 증시는 3대 지수, 이 3대 주가 지수가 동반 약세로 마감을 했는데요. 미국 최대 마트 체인인 월마트가 주가가 4%가 넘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대형마트 체인들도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고요. 비트코인, 이 암호화폐도 일제히 하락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오전 한국 증시는 나쁘지 않은 모습이 나오고 있고 미국 증시와 디커플링 되는 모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양도소득세 이 대주주 기준 관련해서 좋은 방향이 좀 나오지 않을까? 자, 요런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2차전지 테마가 추세 전환이 줄줄이 나오고 있지만 지지라인을 굉장히 잘 버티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그러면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로 가고 있는 전고체 관련주 바로 레이크머티리얼즈. 자, 이제부터 주가의 움직임이 어떨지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제가 조정이 나올 때 분명히 기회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렇게 그대로 반등이 나왔죠. 자, 이럴 때는 단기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다. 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레이크머티 주가 분석 들어가기 전에 이슈 중심에 있는 뭐 2차전지라던가 반도체, 조선, 바이오, 뭐 한미 정상회담 관련주 등 단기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바로 개미털기 구간에 진입을 한 요런 개미털기 구간들 있죠. 요런 개미털기 구간에 진입을 한 금맥 종목들 좀 먼저 무료로 알려드리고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에 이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요렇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민주당이 집권을 하면, 이 정권을 잡으면 주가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4년 만에 3250을 뚫어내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코스피 5000, 이 코스피 5000 수치를 말하면서 주가도 추세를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사실 이 5000 포인트라는 거는 이번 연도 안에 간다라는 건 아닙니다. 자, 하지만 추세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자, 그만큼 우리나라 주가는 저평가를 받고 있는 중이다. 저평가. 자, 상법 개정도 주식시장에서 외인들의 매수세, 이 외인들의 매수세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슈라고 보여지고요. 자, 제가 볼 때는요, 삼성전자가 지금 7만 전자잖아요. 이 7만 원 위로 올라간 것도 이런 이슈가 있었기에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서 한국 증시는 지금껏 안 올랐던 뭐 반도체라던가 뭐 2차전지 테마들, 요것들도 바닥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관세 협상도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 가면서 이 관세 관련 테마들의 급등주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단기 급등주들, 이 단기 급등주들 또는 대시세 종목들인 이 금맥 종목, 이 무료 추천주 좀 보내드려서 수익 보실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몇 번을 깡통을 차면서도 만든 차트인데 이 금맥 차트예요. 단기로는 개미털기 자리, 이 개미털기 자리, 요런 자리입니다. 요런 자리. 그리고 장기로 보면, 그러니까 중장기로 보면은 대시세 시점이다. 시점을 잡아내는 차트 설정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니까 제가 무료로 같이 수익 보실 수 있게 제가 요런 종목들 먼저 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금맥 차트에 신호가 왔고 대시세가 나왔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볼게요. 자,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죠. 바로 효성중공업입니다. 작년에 8월, 9월 요렇게 8월, 9월 요렇게 금맥을 짚으면서 신호가 옵니다. 그때 20만 원대였어요. 20만 원대에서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130만 원까지 올라갔죠. 130만 원까지. 그러면서 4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현재도 130만 원은 넘었다가 현재는 뭐 120만 원대 좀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캐치 티니핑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삼지엔터. 삼지엔터. 자, 금맥 차트에서 신호가 나온 종목인데 작년 6월에, 자, 여기 보이지도 않죠. 왜냐하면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거 보이지도 않는데 요 6월 달에 이렇게 금맥을 짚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표시해놨죠. 그리고 나서 몇 프로 올라갔습니까? 요렇게 100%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고 올라간 상황이다. 자, 그러면서 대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1년도 되지 않아서 템버거 가까이 터졌죠. 9만 원대까지 올라갔습니다. 9만 원대까지. 그러면서 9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죠. 현재는 뭐 8만 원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 요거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15일선 넘어가면서 이거 양봉이 좀 터졌기 때문에 요거 기준봉 잡고 올라가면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LG 생활건강을 제치고 뷰티업계 2위 바로 APR입니다. APR. 이 금맥 차트를 집으면서 여기서 작년 8월입니다. 금맥 차트를 찝으면서 세력들의 신호가 온 종목입니다. 자, 현금 배당까지 나왔어요. 1,300억 원 규모로 이 현금 배당까지 결정된 종목으로 작년 8월에 일봉 딱 보세요. 어떻습니까? 개미털기 딱 나오고 올라갔죠. 자, 제가 이렇게 표시해둔 노란색 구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금맥 차트. 자, 여기서도 단기로도 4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40%가 넘는 상승. 그리고 대시세가 어떻습니까? 이어져 오고 있다. 18만 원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몇 프로입니까? 350%죠. 350%가 넘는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계속 추세는 이어가고 있고요. 자, 이렇게 개미털기가 나오면서 단기로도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자, 중장기로 보면은 중장기로 보면은 한 300% 정도는 기본적으로 좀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연락처 자, 요렇게 010-5759-9040으로 자, 금맥이라고만 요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유는 지금같이 단기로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수익 보기 좋은 시장에서 이 단기 급등주들은 물론이고 대시세 종목들까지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그냥 간단하게 금맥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제가 금맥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전지 관련주들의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리튬 관련주들 말씀을 드릴 때 리튬 값이 상승을 하면서 관련주들 상승이 나오면 그 다음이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바로 2차전지 관련주들의 2차전지죠. 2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전조 현상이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게 리튬주들이 좀 먼저 가고요. 그 다음에 2차전지 관련주들이 간다. 자, 요렇게 수순이죠. 자, 근데 여기서 바로 뭐가 나왔습니까? 바로 요 에코프로비엠. 이 에코프로비엠의 2분기 영업이익, 그러니까 매출이 딱 나왔는데 전년 대비 1159%라는 어마어마한 수치가 나왔습니다. 이 1159% 상승. 매출이 7,797억이고 영업이익이 490억을 좀 기록을 했는데, 자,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해서 1159%가 올랐다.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그러면서 이 타이밍에 증권가에서는 뭐가 나왔습니까? 바로 2차 전지에 대한 보고서들이 쏟아지고 있는데 2차 전지 반등에 관련된 내용이 많이 나왔다라는 것이죠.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반기부터 뭐 2차 전지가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요런 얘기들 많이 들었습니다. 자, 근데 차트를 보면요. 이게 거짓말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왜냐? 추세 전환이 나왔기 때문에. 추세 전환이 나왔기 때문에. 자, 그냥 리튬 값이 올랐으니까 이게 아니라 ESS 수주 기대감도 올라오고 있는 걸로 보이고, 관세에 대한 얘기가 많잖아요. 관세. 근데 중국은요, 대미 관세가 어마어마한데 41%입니다. 그리고 내년엔 더 심해져요. 2026년에는 58%까지 올라갑니다. 이것도 제가 볼 때는 큰 영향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만큼 지금 현재 차트가 굉장히 중요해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그럼 여기서 바로 차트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크머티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여기 살짝 어떻게 좀 박스권에 좀 갇힌 듯한 느낌이 좀 들지 않으신가요? 좀 많이 좀 갇혀 있어요. 근데 요런 종목들은요, 조금 갇혀 있더라도 여기를 뚫어주는 요 선을 뚫어주는 선만 하나 딱 나오잖아요. 그러면 얘 여기서부터 빵빵빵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여기서 떨어졌던 이유, 그러니까 여기서 올라가다가 이렇게 떨어졌던 이유는 고점이 낮아졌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근데 자, 고점이 낮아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저점을 올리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저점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얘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어떻게? 여기서 빵 뚫어주면서 이 물량을 다 소화했기 때문에, 자, 보면은 이렇게 위에 윗꼬리들이 달리잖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물량들을 소화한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하나만 터지면 여기서부터 이게 쭉쭉쭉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차트다. 자, 왜냐하면 저점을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요게 중요한 겁니다. 저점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금맥 차트를 딱 보면은 작년 11월이랑 12월에 이렇게 금맥을 짚어요. 자, 단기로, 자, 11월에 짚고 나서 단기로 급등 나오고 단기로 급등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어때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죠. 근데 여기서 100%의 상승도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세력들의 신호. 자, 금맥을 짚으면 뭐다? 바로 대시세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시세 어떻습니까? 가다가 꺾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애들보다는 좀 더 크게 올라가는, 그러니까 저점을 끌어올리는 애들이 더 좋거든요. 그러니까 저점을 끌어올린다라는 건 여기서 저점이 딱 끌어올라가잖아요. 그런 앤데 여기서 고점이 떨어지니까 문제인 거예요. 여기서 저점이 딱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서 저점이 한 요 정도 됐으면 제가 볼 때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올라갈 가능성이. 왜냐면 요 저점이 중요하니까. 근데 저점이 떨어졌잖아요. 이러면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를 생각을 해 두셔야 됩니다. 생각을 해 두셔야 된다. 자, 요런 거예요. 간단합니다. 자, 주식은요, 흐름이거든요. 자, 흐름이 떨어지는 흐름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어때요? 조금 돌렸잖아요. 여기서 좀 돌렸다. 자, 왜냐면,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오다가 맞고 떨어지고 하다가 여기까지 내려와야 되는데 안 내려오고 여기서 이 선을 뚫어 올리잖아요. 이 선 뚫어 올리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바로 추세가 전환이 됐다는 거거든요. 추세가 전환이 됐다. 자, 요렇게 추세가 전환이 되면서 뭐 기준봉 하나 잡고 들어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면 된다. 자, 예를 들어서 요런 거거든요. 얘는 기준봉이 있어요. 요런 애들이 기준봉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딱 거요. 여기를 딱 근 다음에, 자, 여기만 떨어지지 않으면 여기 저점만, 그러니까 시초가 있잖아요. 시초가만 떨어지지 않으면 올라갈 것이다 라는 거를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얘가 기준봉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왜냐면 여기 121선을 뚫어 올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평선을 뚫어 올렸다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거든요.
그리고 구름대를 뚫어 올린잖아요. 이렇게 구름대가 있었는데 이 구름대를 뚫어 올리면서 올라갔으면 얘는 굉장히 힘이 좀 좋은 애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애들을 기준봉을 잡고 잡으시면 된다. 자, 그래서 제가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는 차트 분석을 좀 자세하게 좀 넣어놨어요. 레이크머티리얼즈 핵심 전략 리포트에다가 차트 분석을 좀 자세하게 좀 넣어놨으니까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요거 보시고 나서 매도 타이밍 잡는 게 중요합니다. 매도 타이밍. 어디서 털어야 될지를 몰라요. 자, 이것도 이만큼 올라갔는데 여기서 못 털고 다시 떨어지잖아요. 이거 올라갈 것 같은데 하면서 떨어지거든요. 원래 이렇게 만들어요, 차트를. 항상 그래요. 예, 요거보다 높이 올라가면 무조건 올라가는 건데 여기 못 뚫면 쌍봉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근데 얘는 쌍봉보다도 밑에였기 때문에 더 떨어질 확률이 높았다. 자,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지금 매수해도 되나요? 자, 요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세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준봉 하나만 있으면 여기서 자, 요렇게 매수 타이밍 잡아가면서 요렇게 올라가는 거 보시면 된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금맥 차트 설정 방법을 넣어놨습니다. 세력들의 신호를 잡아내는 그런 종목들, 그리고 단기로 요렇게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요런 구간들 잡아냅니다. 개미털기 구간들. 요 금맥 차트 설정 방법 넣어놨고요. 레이크머티리얼즈 AI로 분석한 자료들 핵심 전략 리포트에다 다 넣어놨으니까 여기 제 연락처, 자, 010-5759-9040입니다. 자, 레이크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레이크머티리얼즈 이렇게 보내주셔도 제가 요 레이크머티리얼즈 핵심 전략 리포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